들으면 풀린다. 행정학 단순 암기 문제 세뇌 삼 탄입니다. 법규정 문제만 하면 너무 지겨우니까 오늘은 법규정 말고 여러분들이 정말 혼란스러워하는 거 하나 해치워 버릴게요. 직무의 수직적 및 수평적 전문화에 관련된 출제 포인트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너무너무너무 헷갈려 하죠. 이거 그냥 계속 제가 말해주는 거 반복해서 들으면 자연스럽게 문제 풀릴 겁니다. 자, 정리에 강한 행정학 구십오 페이지 제일 아래 있고요. 같이 한번 볼게요. 직무의 성격과 전문화. 여기서 전문화는 분업이죠. 분업은 업무의 범위 좁히는 겁니다. 옆에 화살표로 필기된 부분 한번 참고해 볼게요. 전문화 수준을 높인다는 것은 더 좁은 범위의 직무를 부여하는 것으로 업무가 더 단순해집니다. 전문화 수준이 높다는 게 고도의 전문적인 기술이 요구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업무의 범위가 좁아지는 분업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직무의 성격이 위아래로는 난이도 책임도가 달라요. 양옆으로는 종류가 다르죠. 수직적 전문화 수준을 높이는 것은 난이도 책임도의 범위를 좁히는 겁니다. 수평적 전문화 수준을 높이는 것은 종류의 범위를 좁히는 겁니다. 안 헷갈리죠? 자, 요걸 바탕으로 해서 수직적 및 수평적 전문화 수준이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 네 가지 직무로 구성되는데요. 밑에 한번 표랑 그림 같이 보세요. 자, 첫 번째, 수직적도 높아, 수평적도 높아. 그럼 밑에 그림 화살표 따라 가보세요. 수직적으로도 엥, 수평적으로도 엥. 그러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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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한 직무가 됐죠? 그래서 비숙련 직무, 단순 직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말장난 쳐서 수직적, 수평적 전문화 수준이 높으니까 이건 전문가적 직무다 이런 말장난 당하면 안 됩니다. 전문가적 직무는 한 종류에 대한 전문가예요. 그래서 수직적으로는 전문화 수준이 낮은데 이게 낮은 거죠. 수평적으로는 전문화 수준이 높습니다. 자, 외웁니다. 수직적으로는 낮다. 수평적으로는 전문화 수준 높다. 그래서 한 종류의 전문가다. 밑에 그림도 뾰족한 거 참고해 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가면 수직적으로는 전문화 수준이 높은데 수평적으로 낮은 거 있죠? 요거 길 양옆으로 퍼진 거, 요거 일선 관리 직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수직적, 수평적 모두 낮아. 그러면 전부 다 고위관리 직무라고 합니다. 고위관리가 전부 다 관리하죠. 자, 요거 반복해 주세요. 어, 지금 혼란스러운 분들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고 문제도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수직적, 수평적 전문화 수준이 모두 높은 거 비숙련 직무 혹은 단순 직무. 수직적 전문화 수준은 낮은데 수평적 전문화 수준만 높은 거 전문가적 직무. 수직적 전문화 수준은 높은데 수평적 전문화 수준이 낮은 거 일선 관리 직무. 둘 다 낮은 거, 어, 전부 다 하는 거 고위 관리 직무. 안 헷갈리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하나 더 출제 포인트 챙기면 끝나는데요. 수직적 전문화 수준을 높이는 게 이거였잖아요. 낮추는 건 이거겠네. 자, 수직적 전문화 수준 낮추고 있는 거, 요걸 가지고 job enrichment라고 합니다. 제가 R 발음, L 발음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냥 rich. <laughs> 수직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 job enrichment. 그 다음에 수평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 이건 job enlargement라고 합니다. 수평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 업무의 범위 넓어지는 거 job enlargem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rich, large 요거 원어를 꼭 주면서 문제를 내는 부분이니까요. 여기까지 암기해 주시면 직무의 전문화와 관련된 출제 포인트 끝! 계속 반복하면서 세뇌시켜 주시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정말 껄끄러워하는 민츠버그의 조직구조 유형 한번 처리해 볼게요. 시험에서 틀린 선지로 바꿔서 내는 열다섯 가지 암기사항이 있거든요. 그거 계속 반복해서 읽어드릴 테니까 들으면서 세뇌시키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요.